자, 지수함수 먼저 볼게요. 그래프 그리려면 일단 뭐 해야 돼? 직접 정리를 하셔야겠죠. 자, 첫 번째 밑이 얼마인지 확인하셔야 되고, 두 번째 그 지수와 뒤에 붙은 상수를 확인해서 X축 방향, Y축 방향을 얼만큼 평행이동했는지 확인하셔야겠죠. 거기에 맞춰서 그래프 그리셔야 되니까. 식을 먼저 정리합시다. 자, 밑이 얼마나 함수야?
이요.
이, 사.
이거 아니잖아.
사요.
사라고 해야 되지.
이를 빼야 되죠.
어. 자, 팔에 들어갑니다. 십육분의 일이고 이에 이 곱하기 <laughs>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십육은 사의 몇 승?
이승.
사의 마이너스 이 승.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승.
여기는 사의 x 플러스 이 승 빼기 삼. 정리부터 하셔야 된다고. 지수 법칙에 따르면 지수끼리 뭐 한다? 더하죠.
더한다. X 그냥.
네, 여기 좀 시시한데? 그치? <laughs> 자, 이렇게 정리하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되네. 그래프 그릴 수 있어 없어?
있습니다.
있죠. 자, 사 엑스니까 이렇게 생겼는데 그걸 y축 방향 얼마만큼? 마 삼만큼. 따라서 점근선이 어디로 내려가겠니?
마삼.
마 삼으로 이렇게 내려가겠죠. 점근선 먼저 그리시고 사니까 증가하겠죠. 이렇게 증가하게 그리시면 된다고요. 음. 맞니?
그, 막,
네, 조금 정확하게 그리려면 선생님 이렇게 그려야 되니 이렇게 그려야 되니 하는 거잖아. 뭐야?
분자.
절편 찍어봐야겠지. y절편.
네.
x에 영을 한번 대입하면 얼마니? 마이너스 이지.
일입니다.
네.
영 마이너스 일 지나니까 여기를 지나겠네. 요렇게 올라가는 그래프가 그려지더라고요.
아, 그러네.
그냥 뭐 저 점근선 항상 y로 나오는 거예요?
무시하네.
어?
점근선 항상 y로 나와요?
점근선이 기본적으로는 어때? 사 엑스의 점근선은 x축이잖아. y는 영이잖아.
네.
따라서 y축 방향 평행이동에 의해서만 변한다 그랬잖아. 얼마큼 변했니?
마이너스 삼만큼.
마삼만큼. 끝에 붙은 상수항만큼 점근선이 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점근선을 먼저 그려놓고 거기에 맞게끔 밑을 보면서 증가한지 감소한지 확인하시고, 좀 더 디테일하게 그리려면 x 영 대입해서 y절편 찍어주시고, 필요하다면 x절편 찍어주시면 되겠지만 굳이 뭐 필요는 없어요.
그럼 저게 만약에 막 사에 x 마이너스 이 승 막 이렇게 됐으면 점근선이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지. 점근선 아까 좀 있잖아. y축 방향 평행이동에 의해서 변한다고.
아니,
이렇게 그래프 움직이는 거 점근선에 영향을 주냐 안 주니?
안 줘요.
안 주잖아.
네.
이 그래프가 왼쪽 오른쪽 움직인다 해서 점근선이 올라가나? 내려가나?
아, 아니죠.
아니잖아. 점근선 오로지 y축에 의해서만 변, 움직인다고.
아,
그러니까 여기에 빼기 이 더하기 일 돼 있으면 이렇게 움직인다는 얘기잖아.
그죠.
점근선은 그대로 얼마야?
아,
마삼.
마삼이라고. 그지? 자, 여기서 만약에 x의 범위를 좀 최대 최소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그래서 만약에 x를 어, 뭐 마 일부터 이까지 줬어요. 그럼 증가함수니까 당연히 어디야? 마이너스 일일 때, 이일 때 뭐 이렇게 있겠죠. 그럼 최소값은 당연히 어디에서?
마일 때
마이너스 일 때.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사분의 일 빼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십일. 최대값은 뭐 집어넣을 때? 이 집어넣을 때. 십육 빼기 삼이니까 십삼.
십사.
이렇게.
음,
이걸 틀리면 사람인가?
죄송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시험에 시험에 나왔어.
왜 벌써 망했어?
자, 두 번째 것도 보자. 로그 함수도 마찬가지야. 먼저 뭐 해야 돼? 식을 변형하셔야 된다고요. <laughs> 자, 마이너스 로그 삼에. 자, 묶어내야지 x 계수로. 마이너스 구. 잘 봐. 지수보다 좀 어려워. 됐지? 자, 그럼 이렇게 할 거야.
어, 밖으로 뺄 수 있지 않아요?
나눠야죠.
응?
밖으로 뺄 수 있지 않아요?
구는 곱하기니까 분리할 수 있지.
네.
덧셈으로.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로그 삼에 구만 분리하자. 구 더하기 로그 삼에
삼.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살아있어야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맞네?
네.
선생님 마구를 떼면 돼요? 로그의 진수는 음수 못하잖아. 그러니까 양수인 구만 뺀 거야.
그렇죠.
마이너스는 그대로 남은 거야. 더하기 이. 됐나요?
네.
그러면 이거 얼만데 이게?
여기 이죠.
이요.
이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로그 삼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맞나요?
네.
요거 이니까 빼기 이 더하기 에이씨.
마이너스 이에서
뭐 이거 이렇게 잘 맞추냐. 빼기 이 더하기니까 얼마 되니? 마이너스 일 되겠죠.
마일.
이렇게. 이제 정리 끝났잖아.
예.
그리자. 여기다 그래도 보이니?
네. 어, 아니요, 안 보여요.
이걸 줄까?
안 보여요.
이걸 줄까?
네.
응. 자, 어떻게 돼요? 이게 기준이 되는 건 로그 삼 엑스의 그래프죠.
네.
자, 로그 삼 엑스의 그래프는 밑이 일보다 크니까 이런 그래프가 될 거야. 맞나요?
네.
이게 로그 삼 엑스의 그래프야. 자, 단순하게 우리가 점근선하고 해줄 수 없는 게 우리가 뭐야? 부호가 바뀌어 있잖아. 대칭 이동된 거라고요. 자, 여기 마이너스는 어디서 온 거라? 건너편에서 온 거라고 했죠.
네.
어느 축 대칭된 거야? X축 대칭.
X축,
그 다음에 X 앞에 마이너스 붙은 건 어디서 온 거야?
Y축,
Y축 대칭. X축에도 대해서 대칭됐고 Y축에도 한번 대칭됐단 말이지.
원점 대칭,
그럼 얘를 X축에 한번 대칭시키면 이렇게 생겼죠?
네.
네.
그걸 다시 Y축에 대칭시키면 이렇게 생겼죠.
저렇게
이렇게. 어디 일어나는데 마이너스 일 생겼죠. 점근선은 뭐가 되고요? 여전히 Y축이겠죠. 아, 그지? 어, 그렇죠. 그런 다음에 그걸 X축 방향 얼마만큼?
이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이만큼. Y축 방향 얼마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됐죠?
네.
네.
이놈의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지금 이만큼의 그, 이 그래프가 지금 얼마인 거야 지금? Y는 마이너스 로그 삼에 마이너스 x의 그래프잖아 이렇게. 그지? Y축 대칭, X축 대칭 한번 했으니까 삼 엑스를. 그거 X자리에 얼마 들어갔냐? X 빼기 이가 들어갔죠. 따라서 X축 방향 얼만큼?
이만큼.
이만큼. 반드시 마이너스로 묶어주셔야 된다 그랬어. 그래야지 Y축 방향 얼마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들어간 거겠죠. 그러면 자, X축 방향 이만큼이니까 점근선이 지금 영에 있던 게 어디 가는 거야? 이로 오겠죠?
네.
이로 오겠죠? Y축 방향으로 일만큼 내려간 거는 그래프에서 별 표시 나니 안 나니? 안 난다고.
안 나요, 딱히.
이렇게 이만큼 당기고 이만큼 내렸으니까 대충 얘가 점근선이 되게 이렇게 그려지겠지.
아, 저 그러니까 티가 별로 안 나는 거는
얘가 점근선이잖아. 어, 위아래는 표시 안 나.
음,
이 점근선은 y축이기 때문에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해서만 점근선이 바뀐다고. x축 방향 얼만큼 갔으니까? 이만큼 갔으니까.
아,
점근선이 어떻게 되겠어? 이가 되겠죠.
그쵸.
음. 그래프는 평행이동 시켰으니까 그 모양 그대로 갖다 붙는 거겠죠. 필요하다면 절편 찍을 수 있겠죠. 영 대입하면 되겠지. 영 대입하면 이가 되지.
네.
마이너스 로그 삼의 이 빼기 일 되니까 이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로그 삼의 이가 되겠죠. 음, 이렇게. 됐네?
네.
음, 이렇게 찾으시면 돼. 그리고 만약에 x의 범위를 뭐 일부터 삼까지 주면 어차피 무슨 함수니까?
증가함수.
증가함수니까 최대값은 삼을 집어넣으면 되죠.
일 때가
최대값은 삼을 집어넣으면 되잖아.
최소.
일단 일단 삼을 집어넣으면 삼이 나올 수 없지, 미친놈. <laughs> 정의역 자체가 지금 이 왼쪽에만 그래프 그려진데. 자, <laughs> x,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면 어.
십일. 저게 그, 그거죠? 그래프 그릴 때 이에 안 닿게끔.
음. 이해 안 가야지. 점근선이기 때문에 그래프 이게 붙으면 안 돼.
네.
점근선은 점선을 찍어주시고 그래프는 점근선에 닿을 듯 말 듯 한 데서 끝내주시면 돼. 어, 안 닿아야 되니까. 지나가면 괜히 거기서 감점당해.
네.
점근선은 절대 만나면 안 돼요. 음. 그럼 최대값은 당연히 제일 큰 일을 넣었을 때지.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로그 삼의 일.
삼이 일이면 영이지.
네.
얼마 되니? 마이너스 일 되겠죠.
네.
최소값은 마일 집어넣으면 삼, 로그 삼에 삼, 영이고 마 이가 되겠죠.
어, 마이. 어, 예. 어.
그래프 그리면 최대 최소는 그냥 나오지. 증가인지 감소인지를 판단하면 되는 거니까. 그죠? 어, 그래프 그리는 걸 연습하시라고. 그래프 막 그리지 말고요. 변형을 시킬 수 있어야 돼요. 자, 어떻게 변형시키나? 첫 번째, x 앞에 있는 계수는 반드시 뭐한다? 묶어준다. 그지? 묶어준다. 묶어줘야지 비로소 x축 방향 평행이동이 정확하게 나온다고요. 자, 묶었을 때 거기 일이 아닌 상수가 곱해져 있으면 어떡한다? 그 상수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분리할 수 있다. 분리할 수 있다. 사실은 이거 분리 안 해도 그래프 개형에 큰 차이는 없어요. 왜? 분리하면 이게 결국 y축 방향 평행이동이잖아. y축 방향으로 옮겨당겨서 그래프 모양이 크게 달라지니? 안 달라지잖아. 이 그래프 모양은 x축 방향의 평행이동에서 점근선 옮겨다니면서 달라지는 거지. 그래서 이건 크게 묶어낼 필요는 없긴 해. 음, 없긴 한데 정상적으로 하려면 묶어내서 상수항으로 합쳐주시고, 그 다음에 x의 부호가 밖에 있으면 어, y축 대칭됐고요. 로그 앞의 부호가 밖에 있으면 x축 대칭됐다. 어, 대칭이동을 먼저 시켜놓고 마지막에 평행이동을 확인해서 그만큼 옮겨주고 옮겨주시면 된다. 단 로그 함수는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에 의해서 점근선이 변한다. 여기까지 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부족하니? 자, 그러면 교과서에 있는 문제들 있지? 교과서나 있어. 응. 니네 가지고 있는 수학책에 뭐 어떤 책이든 좋아. 지수함수, 로그함수, 그래프, 아무 그냥 문제 나는 그래프, 뭐 어떤 그래프 함수식 나오면은 그냥 잡아서 그려봐.
형, 근데 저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이게 막 지수함수는 무조건 y, 아, 그 x축이 점근선이고 막
응. 기본적으로 에이엑스의 점근선은 X축이라고. 로그 에이엑스 점근선은 Y축이고.
네.
근데, 근데 그게 뭐 어디가 이해가 안 돼?
그 그거 물어보려고 했어요. 그 아이 그 이게 바뀔 수도 있나 싶어서 그 로그 저거의 점근선이 막 x축이 되고
로그는 아무리 대칭으로 평행해도 점근선 이거야. X는 꼴을 만들어준다고.
네, 그 그렇게밖에 안 나오는데 지수함수는 막 이렇게 바뀌잖아요.
응.
좀 이렇게 아니 점근선이 아니라 막 이렇게 많이 기울어질 때가 있잖아요.
지수함수가 점근선 언제 바뀌어? 뭐가 기울어지지?
그래프가 아닌가? 아 이건 다 이게 그게 좀 바뀔 때가 있지 않나?
밑이 크기에 따라서 곡선의 모양은 달라지지. 얘기했잖아. 밑이 클수록 수에 가깝고요. 밑이 작을수록.
네.
근데 그거는 그래프 개형 그릴 때 비교할 때만 쓰는 거지. 만약 하나의 그래프를 그릴 때면 의미가 있니 없니? 네가 컴퓨터도 아니고.
어 상관없죠, 딱히.
그러니까 이걸 이엑스 그래도 상관없고 이걸 이엑스 그래도 상관없어요. 나는 왜 선생님이 너는 왜 이렇게 바짝 안 붙이고 이렇게 누웠니? 그렇게 묻진 않는다고요.
아,
어. 적당하게 적당하게 모양 맞춰주시면 돼요. 어디 지나고 영 콤마를 지나고 적당하게 이게 X축에 가깝게 붙여준 데 시작해서 적당하게 가파르게 올라가시면 다 돼. 어. 그런 거 디테일하게 묻진 않아요. 그래서 연습해보시고 안 되면 다시 얘기를 해. 카톡으로 질문해도 좋고요.
네.
일요일날 나오셔도 좋고요.
예.
자, 다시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끊어야지.
왜 또 끊어?
그냥 해.
끊어. 나중에 이것만 필요할 수도 있잖아.